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바라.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우리 주보 삼 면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낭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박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쫓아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두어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우리가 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하나 꼽으라고 그렇게 하면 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여호와, 그리고 하나님, 또 사랑, 그리스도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지만은 중요한 단어를 물론 꼽으라면 첫 번째 하나님이 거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것입니다. 은혜를 구할 자격이 없는 우리에겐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값없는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단어인 은혜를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가 가장 먼저 언급된 곳은 창세기 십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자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에 앞서 롯에게 먼저 찾아가 그 사실을 알렸을 때 롯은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부분에서 천사가 롯에게 보여준 호의를 바로 헤세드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 즉 헤세드는 어떠한 보상을 바라고 베푸는 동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보여주신 조건 없는 사랑을 뜻하는 것입니다. 헤세드는 은혜, 긍휼, 자비, 인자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하사드란 사랑하다, 연모하다, 자비하다는 뜻은 그 동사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단어가 또 한 가지 의미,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되게 되긴 하나님의 열심, 친절, 자비, 또 은총, 심지어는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이 헤세드, 은혜는 이 신약에는 카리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이 에메트라는 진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의 기초를 이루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진리를 너희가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독생자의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이라고 요한 일서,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 그 은혜가 바로 헤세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구약 시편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표현하는 형상이 어떤 세상의 조형물이 있는데 그것은 산성, 다시 말해 포트리스 또는 요새, 피난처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옛날 산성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 높은 요새 지역에 견고한 돌성이 둘려져 있고 그 성곽이 크게 건축되어 있고 또 적군들이나 또 세상을 바라보는 망대가 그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소를 또한 시편에서는 refuge, 피난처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힘과 보호의 원천이신 것을 설명하는 비유로 특별히 이 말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산성이시요, 피난처시요, 요새시라, 이런 단어들을 우리는 자주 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과 긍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의지하는 주의 백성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환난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의 산성이요 요새이신 주의 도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헤세드, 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에게 고난은 늘 찾아오지만 그것들 앞에서 의연하고 우리는 견고히 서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사악하고 거만한 자들의 음모와 핍박에 정면으로 부딪히며 대적하였습니다. 그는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을 굳게 잡고 의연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모두 연약한 인간이어서 흔들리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이 흔들리는 담과 아, 넘어지는 담과 죄송합니다. 흔들리는 울타리 같다고 표현하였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의롭게 살다 보면 세상 사람의 눈에는 흔들리는 울타리와 넘어지는 담처럼 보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의 눈은 의인이 연약해 보이고 세상의 공격에 금방 무너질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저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말합니다. 당신들의 방법으로 살아서는 세상에서는 성공할 수가 없어. 세상은 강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넘어뜨릴 때 대적해야지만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충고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우리가 세상을 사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서 있는 방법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삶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늘 위로를 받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를 보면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삶이 늘 꺾이고 넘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끝내 하나님께서 왕성한 생명력을 주셔서 다시 일어서고 세상을 이끌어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생명력은 그 옛날 예수님이 오신 후로 갈릴리에서 지중해 연안으로 그리고 세계로 퍼져서 세계를 주도하는 역사가 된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상가들이 한국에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을 들었었는데, 뭐 한때는 인도가 정신세계가 심오한 정신사상을 가져서 세계를 이끌 거라고 얘기하는 그런 사람의 말도 저는 들었습니다. 또 앞으로 중국이 세계를 주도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역사를 보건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들의 역사가 아직도 세상을 리더해 나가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압니다. 인도나 중국이 아무리 인구가 많고 경제력이 세다 해도 그들이 도덕적으로나 세상의 사상적으로 세상을 이끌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인의 삶은 사랑과 정의의 삶이기에 항상 악한 자의 핍박을 받습니다. 본문 삼 절 사 절에 보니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늘 악한 자들은 그들이 모여서 선하고 의로운 사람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의인들을 천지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다가 아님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진리가 우리 가운데는 분명히 확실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세상에 약한 사람들은 입으로는 자유니 민주니 하면서 속으로는 선한 사람을 질투하여 혹시 자기 소유나 지위가 위협받을까 근심하여 선한 사람들을 먼저 저주하고 틈나면은 공격을 하려 하는 것이 지금 이 세상의 이치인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무리 세상이 사악하고 혼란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자녀를 구원하시려 그의 산성에 서게 하시며 그의 백성을 피난처에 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찬송을 비롯해서 팔십 편의 찬송의 시를 쓴 영국의 헨리 프랜시스 라이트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은 어려서부터 고아로 태어났었습니다. 그러하지만 그의 노력을 보신 하나님께서 왕실의 자선학생으로 들어가게 하고 그리고 더블린 트리니티 대학을 졸업하고 하나님의 앞에 소원한 바가 있어 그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건강이 별로 좋지 않아 천식 폐렴으로 평생 고생하였으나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함으로 영국의 해변도시 브리스, 브릭스햄에서 과격한 어부들에게 봉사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베풀므로 그들이 녹아져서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찬송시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통일 찬송가인데 십자가를 내가 지고 그리고 또 찬양하라 내 영혼아 이 곡을 썼습니다. 하지만 이 라이트 목사님과 비슷한 시대에 살던 한 영국의 부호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세실 로진입니다.
영국인으로 남아프리카 식민지 통치 수상을 지낸 사람입니다. 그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았고 지위에 대한 욕심도 많았습니다. 이 영국인들과 남아프리카 이 네덜란드계 이 보어 사람들과 커다란 전쟁이 있었는데 이 전쟁의 이름을 보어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이 천구백이 년에까지 있었던 이 전쟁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 바로 세실 로데스입니다. 그 원인은 그가 남아프리카에 있는 이 케이프 부분에 있는 다이아몬드 광산을 뺏으려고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제가 특별히 그 이 저희 큰아이가 어렸을 때 운동을 할 때 같은 팀에 있었던 이 last name이 디비어라, 디비어이라는 이 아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해 주기를 이 가정은, 이 집은 남아프리카의 커다란 다이아몬드 광산을 가지고 있는 집이어서 로스가토스에서 굉장히 부자로 이름이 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실 로데스가 이 자기 친구와 함께 설립한 회사가 바로 이 드비어, 이 자기 친구의 last name이 드비어였는데 바로 이 광, 다이아몬드 광산입니다. 그런데 그가 죽을 때 이런 말을 하고 그는 죽었습니다. 나는 아프리카에, 남아프리카에 많은 것을 소유했지만 이제 내가 모두 남겨놓고 갈 수밖에 없다. 내가 얻는 것 중에 하나도 가질 수, 가지고 갈 수 없다. 나는 영원히 존재하는 보물을 보지 못했고 결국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노라 라는 말을 남기고 고작 사십팔 세에 자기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법을 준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산성에 거하게 하시며 그의 피난처에 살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 평안과 기쁨을 맛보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저 세상에 갔을 때 더 놀라운 것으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다 보면 고난을 만나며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시대마다 상황은 다르지만 여러 모양으로 우리는 고난을 겪으며 때로는 난감한 상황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위로를 해주시는 말씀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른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반드시 일으키시고 그의 산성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서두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라고 했습니다. 이 잠잠이라는 단어가 뚜미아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잠잠함은 자기의 소욕과 모든 욕심을 다 내려놓고 자기를 비운 상태를 뚜미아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표현하면서 아클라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아크, 엘로힘이란 말을 축여서 이 혼합된 단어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우리 하나님만, 나의 소욕을 다 버리고 나의 의지를 강하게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며 나에게 평안을 주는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나 자신을 비우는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오늘도 우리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 고요히 하나님만 바라고 그 하나님을 진실로 의지하는, 엘리야처럼 폭풍 가운데 심한 풍랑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 가운데 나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기다리며 진정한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피난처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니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여, 오늘도 우리는 크고 작든 우리는 환난 속에 삽니다. 핍박 속에도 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원하여 주시고 주의 임재를 체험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느끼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으로 우리가 거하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